아멘. 말씀 나누겠습니다. 샬롬, 샬롬, 네. 샬롬 알레헴. 그럼 어떻게 대답해야 되죠? 알레헴 샬롬. 네. 아기 예수님이 가져온 평화가 여러분 모두에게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도 평화와 관련된 그런 말씀을 계속 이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읽은 오늘 이사야서 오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은 일 차적으로 이제 포로로 끌려갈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나중에 다시 돌아오는 것에 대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의 집을 떠나서 나그네로 산다는 그 삶이 어땠을지, 포로가 되어서 타향살이를 하는 그 인생들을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언제 우리 가정은 편안함에 이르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있었을 것 같습니다. 늘 불안한 상황이잖아요. 아무리 노력해도 어떻게 사라질지 모르는, 언제 빼앗아갈지 모르는 그런 삶이겠죠. 그들이 그토록 돌아가고 싶은 예루살렘은 할례받지 아니한 자, 부정한 자들에 의해서 완전히 초토화되어버린, 완전히 황무한 땅이 되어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그 자리에 있는 것도 힘들지만 돌아갈 땅도 마땅치 않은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렇게 일 년 지난 거예요. 그렇게 십 년 지나고 삼십 년 지나고 사십 년이 지나는 거예요. 얼마나 막막했겠어요. 더하여서 바벨론에서 태어난 자녀들에게는 바벨론의 그 포로의 삶이 상수가 됐겠죠. 도리어 과거의 삶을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현실에 완전히 적응해버리는 그런 자녀들을 봐야 되는 부모의 심정까지 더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들을 향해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말 이 모든 상황에서 강력하게 말하는 거예요. 일 절 보세요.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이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하시는 말씀 같습니다. 누구야? 깰지어다 깰지어다. 이 말씀이 자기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누구야? 깨, 깨어나야 된다. 너 깰지어다 깰지어다. 주님이 우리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 같아요. 나주혁신 장로교회야 깰지어다 깰지어다. 내 힘을 낼지어다. 힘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아침에 이 말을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들어야지 힘이 나는 사람들이 이런 기도의 자리에 나옵니다. 주님께 이 말씀 못 들으면 힘이 안 나는 사람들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 깨어야, 깨어 힘을 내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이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이어진 내용을 풀면 이런 말입니다. 포로로 끌려가 이제 나그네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은 사실 바벨론에게 진 빚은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들에게 진 빚은 없지만 그래서 하나님은 값없이 그들을 다시 찾아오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 절에 보십시오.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참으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을 찾아오기 위해서 바벨론에게 값을 지불할 것은, 지불할 것은 없습니다. 그럴 의무가 없어요. 도리어 하나님 편에서는 바벨론을 심판해야 될 이유가 더 있습니다. 그 내용이 오 절 보니까요. 한번 오 절 눈으로만 봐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앞에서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종일토록 조롱하고 더럽혔어요. 하나님이 수치를 당하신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수치를 당하신 거예요. 근데 주목할 게 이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세상의 권력 아래에서 포로처럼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수치를 감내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가 포로와 나그네로 이 땅을 살아갈 때 그냥 보시는 게 아니라 함께 그분이 수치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세요. 이 땅에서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제 올 한 해를 한번 돌아보세요. 힘과 권력이 전부인 세상 속에서 교회마저도 그런 세속의 영향을 받은 그런 현실 속에서 우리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가정에서도 우리는 편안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내 가족, 내 피부치마저도 날 이해해 주지 못하는 경우를 경험하게 돼요. 그런 게 얼마나 많아요. 때론 왜 이런 상황에 하나님이 우리를 밀어넣으셨을까? 왜 이런 모든 환경을 하나님은 허락하시지 싶어요. 그래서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고 근심하고 염려하며 잠 못 드는 밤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 주님도 기억하실 게 뭐냐면 주님도 그 상황에 함께 계셨어요. 그것을 잊지 마십시오. 주님도 함께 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돌아보며 기억하고 감사하는 이 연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질문이 나와요. 이런 질문, 근본적인 질문인데요. 세상의 포로가 된 것 같은 이 인생, 직장의 노예가 되는 것 같은 일상, 먹고 사는 문제에 매인 것 같은 내 어떤 생각과 사고, 그 안에 얽힌 관계로 극심한 고통과 우울증을, 약을 복용해야 될 정도로 힘든 상황에 우리가 처하는 것, 그게 무슨 의미일까? 왜 이게 도대체 하나님 무슨 의미입니까? 심지어 하나님이 그 상황에 함께 하시는데 도대체 뭘 하려고 그 상황에 하나님 또 함께 하신다고 하시면까지 굳이 우리를 그 상황에 넣어서 같이 함께 할 건 아니잖아요. 좋은 환경에 두시고 함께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근본적인 이 질문이 우리에게 있죠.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육 절이에요. 그러므로 내 백성은 내 이름을 알리라. 그러므로 그날에는 그들이 이 말을 하는 자가 나인 줄 알리라. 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결국에 고통스러운 현실을 통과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난 추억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게 목적이에요. 하나님을 여기서 이름으로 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를 깊이 이해했다는 거예요. 깊이 이해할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환경 좋고 편안하고 그런 상황에 하나님 알아가면 좋죠. 근데 죄인은, 죄성을 가진 존재는 그 환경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깊이 알아갈 마음을 안 갖는 거예요.
자동차 브랜드를 더 알아보겠죠. 아파트 브랜드를 더 알아보겠지 하나님의 이름을 더 알아갈 내 마음의 내적인 동기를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상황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더 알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이 특별히 여기에 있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내가 여기 있느니라 라고 말하는 그분을 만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구질구질한 땅, 소상, 소란스럽고 깨어진 이 세상에, 이 평화가 없는 세상에 하나님이 거기에 계신다라는 걸 아는 것, 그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드디어 지금 여기에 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알게 됐죠. 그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의 노예가 되어 또 미움의 노예가 되어 모두 어떤 자기 연민의 노예가 되어 자기 중심성의 노예들을 해방시켜 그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아기 예수님 오셨습니다. 얼마나 좋은 소식입니까? 그렇죠? 얼마나 좋은 소식이에요. 칠 절에 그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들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 구절을 로마서 십 장 십오 절에서 복음 전하는 자들의 그 발의 아름다움을 설명할 때 이걸 인용해서 말합니다. 지난 주일에 생각해 보세요. 지극히 높여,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하는 이 소식을 전하는 밤, 그날 밤 추운 노지에서 양들을 뜬 눈으로 지키고 지키는 그 피곤하고 외로운 이들에게 천사, 그 이 소식을 전하는 천사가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그림을 생각해 보세요. 되게 아름답잖아요, 천사가. 근데 천사 자체가 되게 아름다운 날개를 가지고 있고 아름다운 모습을 해서 아름다운 게 아니라 그가 사회의 비주류들에게 전하는 평화의 소식이 천사를 더 아름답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천사를 진짜 아름답게 만드는 것은 천사가 가진 메시지라는 거예요. 천사가 전하는 그 소식이 그를 더, 존재를 진짜 아름답게 만드는 거죠. 그렇죠? 어, 그런 생각 해봤어요. 특별히 발이 나오잖아요. 오늘 말씀에 보면. 사람의 발이라는 것은 좀 미학적으로 본다면 몸의 여러 가지 신체 중에서 사실은 이걸 보는 여러 가지 시선이 있겠지만 몸의 주체 중에서는 가장 미적인 가치가 떨어지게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여러 막 구불구불하는 모습이. 그리고 되게 자기 발에 대해서 못마땅스러운 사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여기저기 안 이뻐 보이고. 그렇지만 우리는 그 부분을 풋 마사지를 하거나 네일 아트를 해서 되게 아름답게 꾸미는 걸 좋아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 인생을 좀 아름답게 살고 싶어요. 그렇지 않나요? 내 인생, 내 자녀들도 이쁘게 이쁘게 키우고 싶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돈 벌고 열심히 수고하면서 여기까지 왔을 거예요.
아마도 그 아름답게 만들어진 조건이라는 건 오늘날에 내 자식 좋은 학벌, 그래서 성취를 하게 하는 것, 내 자신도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 그러면 더 아름다워 보일 것 같고, 돈이 더 많았으면 좋겠고, 많은 사람의 인정을 받았으면 좋겠고 하는 그런 것들이 내 인생 아름답게 만들어줄 수 있을 거라고 사람들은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놓고, 왜냐하면 그것은 유한하니까 서로 경쟁하고 시기하고 다투는 이 세상, 그래서 평화가 없어요. 평화가 없는 세상이죠. 그래서 잘 생각해 보면 성취는 했으나 관계는 다 깨지는 거예요. 성취를 하는 과정에서 관계가 깨지는 것을 보는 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마음에 품고 뭔가를 목적할 때 그 사이에 관계가 어떻게 깨지는지 잘 안 보여요. 하지만 목적을 성취한 뒤에 그 자리에 딱 섰을 때 깨진 관계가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그렇게 올라가다 보면 주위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 내 마음을 이해해 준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것이죠. 깊은 공허함을 느끼며 각종 정신질환에 시달리는 것이 바로 지금 세상인 것 같습니다. 도대체 그들을 아름답게 하는 건 뭘까요? 저는 천사를 아름답게 만드는 그것이 모든 인생들을 아름답게 하는 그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에 따르면 이 소식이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고 편안하게 이르게 만든대요. 그 소식이 뭐냐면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당신을 통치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배우자 통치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자녀들 통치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부모님들과 형제들 얼마나 걱정 많으세요. 그렇죠? 여러분의 부모님과 친척들 통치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주혁신장로교회를 통치하세요. 하나님이 이 나라와 민족 통치하십니다. 말씀대로 곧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보는 세상을 새하늘과 새 땅으로 변화시킬 거예요. 곧 와요. 지금 우리가 볼 때는 하나님이 통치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주님 곧 오십니다. 지금 여러분은 자신에게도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 자기 자신에게도 하나님의 통치가 안 미치고 있는 부분 때문에 고통스러울 거예요. 배우자와 가족들, 친척들의 불완전한 모습에 너무나 아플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 이걸 이끌어 가실지 의심이 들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주님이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십니다. 나주혁신장로교회는 어떨까요? 이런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제발 하나님보다 나주혁신장로교회를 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보다 나주혁신장로교회를 더 걱정하지 말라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치한다라고 믿지 못하고 근심하지 마세요. 그러지는 마세요.
하나님이 나주혁신장로교회를 통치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치하지 못한다고 생각하고 내가 교회 안에 통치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문제가 생겨요. 그렇죠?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치하십니다. 어, 이제 말씀 정리해 볼게요. 아, 이것을 지난 주일에 나눴던 나의 아저씨의 못다한 이야기 중 제가 한 가지 더해서 한번 나눠볼게요. 그 동훈이 지안과 함께 할머니를 이제 요양원에 모시고 나서 동훈이 충고를 해줘요. 직장생활 너같이 하면 안 된다. 좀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말도 하고 그래라. 이런저런 인생에 대한 충고를 해요. 그때 딱 지안이 이런 말 하는 거예요. 그래봤자 내가 사람 죽인 거 알게 되면 다 나를 떠날 것이라고. 그때 가던 길에 멈추고 찬찬히 보면서 동훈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야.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해. 아무것도 아니야. 나중에 동훈은 너무 힘든 일이 본인에게 닥치거든요. 아내가 외도한 걸 알게 되고 막 그런 상황이 돼요. 근데 그때 형제들이 와서 이런저런 막 형을 막 병신같이 왜 그러냐고 막 이렇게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나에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해줄 사람이 없어 라고 하면서 울어요. 저는 이 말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늘 말씀을 연결시켜서 한다라면 이런 말인 것 같아요. 형제님, 자매님, 하나님이 모든 걸 통치하시잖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니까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말이 너무 듣고 싶은 거예요. 우리 모두는 사실 이 말이 너무 듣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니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모든 인류에게, 인간에게 크리스마스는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기에 왕이 나셨어요. 하나님이 당신을 통치하시기 위해 아기 예수를 보내주셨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무엇이 크리스마스의 기쁜 소식, 이 기쁜 소식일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것은 우리의 인생이 진짜 아름다울 수 있는 것, 그 비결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내가 아름다운 인생을 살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가장 먼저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음성을 들으십시오. 나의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내가 너의 인생을 통치한다. 라는 이 음성 듣는 게 크리스마스의 기쁜 소식을 듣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지금 얼마나 답답하고 어떤 상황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내가 너를 통치한단다 라는 이 음성 듣는 거, 그 음성 듣지 않고 전할 아름다운 소식은 없어요.
그리고 주위를 보십시오. 여러분, 주위를 진짜 지켜보십시오. 한번 돌아보십시오. 부다, 불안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경상도 말로 천지 삐까리죠. 진짜 많죠. 그들에게 여러분 이런 말 좀 해주세요. 나라도 그랬겠다. 그런데 아무것도 아니야. 나중에 다 별것 아니야. 그런 말 해주세요. 예수님 믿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야, 너 기도 안 해서 그런 거야. 너 교회 안 나오니까 이런 일 당하지. 물론 어느 순간에 그런 말을 해야 될 때가 있지. 근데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기도해 줄게. 신앙인으로서 굳이 해준다면 내가 기도해 줄게. 이런 말 정도 해주는 것이죠. 나라도 그랬겠다. 그런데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말을 배우자에게 좀 말해주세요. 자녀들에게 말해주세요. 직장 동료들에게 말해주십시오. 그, 그리고 물론 계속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이번 크리스마스 때 한번 이런 거 한번 실천해 보세요. 작은 선물 먹거리 담아가지고 카드 한 장 딱 써서 이웃집, 윗집 가지 말고 옆집만 가요. 윗집까지 가면 힘드니까. 한층 올라가는 거 힘들고 내려가는 거 힘들어. 옆에 있는 사람, 거기 한 층의 옆에다가 딱 걸어놓고 메리 크리스마스, 한 해 동안 고생하셨어요. 하나님이 당신의 가정을 지켜주실 거예요. 힘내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딱 이것만 써서 한번 걸어놔 보세요. 이게 크리스마스의 소식을 전하는 것이 아닐까요? 그래도 충분, 그래도 너무나 아름다운 것 같아요. 순종하면 하나님 일하시니까 우리가 그 정도 순종을 하는 거죠. 저도 할게요. 한번 제가 이거 약속을 드릴게요. 저도 옆집에 한번 걸어볼게요. 여러분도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삶이 아름답기를 기도하겠습니다.